밤의 고통, 단순한 피로가 아닌 생존의 문제. 혹시 지금 잠 못 드는 밤 때문에 휴대폰 화면을 보고 계신가요? 매일 밤 찾아오는 불면의 고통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성인 3명 중 1명꼴은 장애를 호소하며 특히 장년층의 경우 은퇴 후 생활 변화와 건강 불안으로 인해 불면증이 만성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 부족은 인지 기능 저하, 집중력 상실은 물론 만성적으로는 고혈압, 당뇨병, 심지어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이는 것으로 알습니다. 더욱이 잠들기 위해 의존하는 수면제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 결국 자연스러운 수면 패턴을 방해하고 약물 의존성을 심화시키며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이제 약물과 부작용 걱정 없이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꿀잠에 들 수 있는 비밀을 공개합니다. 바로 미국 특수부대가 극한 상황에서 정신을 안정시키고 찰나에 잠들기 위해 훈련하는 놀라운 호흡 기술 4-7-8 호흡법입니다. 4-7-8 호흡법이란 무엇이며 왜 특수부대가 훈련할까? 4-7-8 호흡법은 미국의 저명한 의학 전문가인 앤드루 와일 박사가 고대 인도 요가 전통의 프라나야마 호흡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개발한 기술입니다. 이 호흡법은 당신의 신경계를 3초 만에 강제 종료시키는 강력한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특수부대에서 이를 훈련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생사가 달린 긴장 상황에서도 심박수를 즉각적으로 안정시키고 뇌의 과부하를 풀어 수면 모드로 강제 전환시켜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는 수면을 넘어 정신적인 생존 기술로 취급됩니다. 실전 가이드 3단계 19초 루틴으로 기절하듯 잠들기. 이 호흡법은 침대에 누워서 가장 편안한 상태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자세와 템포에 집중해야 하지만 익숙해지면 수초 내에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혀 위정. 혀끝을 윗니 바로 뒤쪽의 잇몸에 대고 고정합니다. 이 위치를 유지하며 호흡을 진행해야 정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숨을 내쉴 때 혀 주변으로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합니다. 단계별 템포, 총 4회 반복 4초 흡입, 입을 다물고 코로 조용히 숨을 4초 동안 깊게 들이마시며 폐에 산소를 가득 채웁니다. 7초 유지. 들이마신 숨을 내쉬지 않고 7초 동안 멈춥니다. 이 7초가 신경계를 이완시키는 핵심 시간입니다.
8초 내쉬기. 혀 위치는 그대로 둔 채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며 남은 숨을 길게, 느리게, 끝까지 8초 동안 내뱉습니다. 4세트만 반복해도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3, 4회 반복하는 과정에서 이미 이완되어 잠에 빠집니다. 과학적 원리, 뇌와 몸이 안에 잠드는 메커니즘. 4, 7, 8 호흡법은 단순히 숨쉬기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의도적으로 조작하는 과학적 훈련입니다. 핵심은 부교감 신경계의 활성화에 있습니다. 미주신경 자극을 통한 심박수 7초간 숨을 참고 8초간 길게 내뱉는 과정은 우리 몸의 진정신경이라 불리는 미주신경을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이 신경은 심장 박동수를 직접 조절하여 즉각적으로 불안을 낮추고 이완을 유도합니다. 이산화탄소 축적과 진정 효과. 길게 숨은 과정은 체내 이산화탄소 농도를 미세하게 높입니다. 이는 천연 진정제와 같은 효과를 유발하며 뇌에 이제 잠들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생각 멈춤 효과. 불면증의 가장 큰 원인인 잡념과 생각 과부하를 차단합니다. 복잡한 생각 대신 호흡의 템포와 숫자를 세는 데 집중하게 하여 뇌의 활동을 강제로 멈추게 하는 인지적 전환 효과가 뛰어납니다. 효과 극대화를 위한 수면, 환경 및 생활습관 팁 4, 7, 8 호흡법의 효과는 주변 환경과 생활습관이 뒷받침될 때 극대화됩니다. 호흡 시작하기 전에 다음 사항들을 점검하고 습관화해보세요. 최적의 수면 환경 조성. 침실은 오직 수면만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침실 조명을 완전히 끄고 스마트폰, 태블릿, TV 등 모든 청색광 방출하는 기기를 침실 밖으로 치워야 합니다. 청색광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강력하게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내 온도는 약간 서늘한 18에서 20°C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낮아질 때 수면을 유도하네 따뜻한 침구 속에서 서늘한 공기를 마시는 상태가 최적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루틴 확립. 우리 몸의 시계, 일주기 리듬, 는 규칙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 지켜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는 이완의 시간을 갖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여 심부 체온을 높였다가 낮추거나 카페인이 없는 허브티나 미지근한 우유를 마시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금기사항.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격렬한 운동, 과도한 식사, 카페인, 알코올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술을 잠이 잘 오게 하는 수단으로 생각하지만 알코올은 얕은 수면, 렘 수면을 방해하여 수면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섞인 후 다시 잠들기 어렵다면 침대에 누워서 고민하지 말고 잠시 일어나 간단한 독서를 하거나 명상하며 뇌를 리셋시킨 후 다시 잠자리에 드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 밤 이 영상을 끄고 4-7-8 호흡법을 4세트만 실천해보세요. 이제 억지로 애쓰지 마세요. 수면제 없이도 기절하듯 꿀잠에 드는 새로운 삶이 오늘부터 시작될 것입니다.